마음에 전하는 중이에요. 떠나야 한다 이제 이 자리를.
저번에 한번 펭수 제쳤잖아요. 잠깐.
캡처를
제가 2015년인가? 그 돈으로 벌어서 캐나다 어학연수 갔다 왔거든요.
뿅. <laughs>
<laughs> 너무 신나요. 외근 나가서.
어디 가는데 신나죠?
서점 가잖아요. 와.
우왕.
이제 걸어서 갈 수 있는 그런 책방, 특색 있는 서점에 갑니다. 오늘 아침인데 또 인사동에 사람 짱 많아요.
응.
그쵸?
진짜.
너무 추워. 그러니까 빨리 우리 안에 들어갑시다.
호시려워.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안녕 인사동.
안녕 인사동.
총총총총.
너무 그랬나?
책카.
카메라 뭐 해야 되는 거야?
몰라. 이 서점이 큐레이션 서점이거든요.
그쵸.
네, 근데 예전에 서촌에 있는 부쿠 매거진 그리고 성북동에 있는 부쿠랑 합쳐졌대요.
응.
그게 바로 요렇게 인사동으로 이제 이전이 됐다고 하네요. 이게 대표죠. 비밀책.
우연히 뭔가 운명 같은 책을 만나고 싶을 때 그럴 때가 있어요, 진짜로.
맞아. 찌릿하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전에 그 드라마에 나와가지고 사람들이 되게 많이 봤었죠.
사실은 알고 보면은 어떤 독립서점에서 먼저 시작을 한 거란 말이에요.
응. 응.
요즘에는 진짜 많은 서점에서 찾아볼 수 있는 것 같고 부쿠는 이렇게.
응. 싸개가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맞아.
이거 이런 시식용 패키지 같아. 이번에 우리 문구 살펴볼까요? 저희 우리 문덕이잖아요.
그럼요.
대표 문덕.
책 읽는 분들 중에서 책에 밑줄 긋고 인덱스 붙이고 그 독서 노트에다가 또 리뷰 따로 적고 내가 무슨 책 읽고 있는지까지 다 적으면서 하는 분들도 많은 것 같고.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쵸? 문구류가 진짜 중요해요. 지금 아, 진짜?
이거 부쿠 기념 연필이에요.
부쿠 북스토어라고 돼 있어.
부쿠스토어.
부쿠 북스토어.
이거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너무 이쁜 게 많아가지고 더 보면 지갑이 열릴 것 같아.
아, 이거. 그러니까 털릴 것 같아.
마음에 전하는 중이에요. 떠나야 한다 이제 이 자리를.
이제 너무 우리 이렇게 말을 많이 해가지고 <laughs> 목말라.
덥죠?
여기 그 티가 좀 특별하잖아요.
네.
아시죠?
집중해야지. 떠나야 한다 이제 이 자리를.
가봅시다.
봅시다.
채식주의자, 어린 왕자, 티 이름이 책 이름.
오, 다른 것도 있어요.
그러게? 마시는 책. 우리 모두는 누군가의 서머였다.
이거 그 내용이구나.
이거 아니야?
500일의 썸머.
500일의 서머. <laughs>
책이 나오면 그 책을 모티브로 와서 음료를 만들어요. 누군가의 썸머였다도 독립출판물이고 저희가 그 책의 표지나 아니면 책의 느낌을 보고서 그거에 맞는 음료를 개발을 하는 게 시든 음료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완전 이거 부쿠 시그니처 메뉴다.
아, 그러네요. 약간 손으로 이렇게 담금주 이런 거. 그러니까 주가 아니라 <laughs> 차죠, 차. 저희 이제 차 다 받고 좀 한번 둘러보죠.
응, 네.
본격적으로. 갑시다.
네.
후!
이런 거 해주시나? 휘리릭 뿅 하면 짠! <laughs>
여기는 이제 시 코너랑 좀 신간 소설 있는 코너. 제가 여기서 좋아하는 코너가 따로 있어요.
네.
부쿠가 큐레이션 서점이잖아요. 북큐레이터가 사랑한 작가들 이렇게 해서 그럼 제가 하나를 추천해 드릴게요.
맞아요. 저 이게
정세랑 작가님 아시죠?
알죠, 알죠. 저 책은 제가 갖고 읽고 있어요.
알죠, 알죠. 요즘 핫하죠? 어느 거야? 피프티 피플.
피프티 피플.
아, 이거 진짜 좋죠.
네.
전 최근에 읽었던 게 이 책인데 지구에서 난 갑자기 이거 아시죠?
네. 알지, 알지. 알지, 알지.
이거 연애소설입니다. 인간이랑 외계인의 <laughs> 사랑이에요. 이상하죠? 이상한데 진짜 너무 우주적으로 좋아. 또 추천하는 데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쵸?
응.
추천하는 곳에서 또 이렇게 책 select하는 맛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이거다.
이게 좀 빡시게 당겨주세요. <laughs> 저희 김영사 책이죠.
이게 제가 진짜 또 특별한 거는 입사 후에 처음 담당하게 된 책이에요. 여러분 사세요.
저희 출판사 직원만 아는 스토리가 있죠. 이런 트레이싱지를 이런 띠지로 잘 활용을 하지 않는데요. 작가님이 직접 그린 일러스트에다가 청색 바까지 입혀서 되게 공이 많이 들어간?
내용이 너무 독특해요. 아니, 누가 가가지고 전쟁을 경험하게 되고 얼음호수에 빠져도 보고 약간
맞아. 작가님의 flex 버전이라고 해야 되나? 또
여기에 우리 책이 그때 <laughs> 그 알죠? 팩풀.
저희 베스트셀러 팩트플리스가 재고가 없습니다, 여러분.
팩풀. 왜냐면 저번에 한번 펭수 제쳤잖아요.
품절입니다. 그러니까 캡처를 이죠.
잠깐. 저번에 대리님 저한테 소개해 주셨던 책이다.
위 땡땡 하우스의 책인데 지혜로운 집. 이게 구성이 특이하더라고요. 예를 들면은 하루에 한 페이지 그냥 정말 비타민 먹듯이 읽을 수 있게 해주는 구성이라서 제가 한번 이 책을 봤습니다.
충전. 맞아. 좋은 것 같아요. 하루는 예전.
근데 이것보다는 팩트플리스를 먼저 <laughs> 읽으시면 그럼요.
저기 뭔가 시선이 가요.
아마도 수련 씨 입사 이래로 가장 많이 그쵸?
맞아요. 너무 핫한 책이었죠.
제목이 너무 좋지 않아요?
나를 돌보지 않는 나에게. 사실 남을 돌보지 나를 잘 안 돌보잖아요. 고통은 언젠가 사라지고 사랑은 끝내 살아남는다.
뭔가 이렇게 울컥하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진짜 심금을 퍽 때렸어요.
표지를 그린 김영준 작가님이 김동률 씨의 앨범 커버를 디자인했던, 근데 그래서 되게 감성적으로 잘 나와가지고
<gasps> 커버도 진짜 예쁘고 심리서인데 막 무겁지 않고.
거기다가 심지어 이론적인 내용까지 뒷받침이 되니까 딱 정말 말 그대로 심리 테라피?
맞아. 대략 지금 6권 있었다 했나? 그쵸?
네, 이 부쿠서점에만.
주말에 파파팍 나갔대요. 이미 스테디 정해져 있음. 답정스.
여기 좀 뭐가 책장이 또 따로 있네요?
부쿠에 특별한 코너가 있죠.
응, 응.
중고 서적을 이렇게 여기서 책을 사고 팔 수 있는?
아, 괜찮네.
네. 여기는 이제 매거진하고 독립출판물 큐레이션 된 코너인데 독립출판하면 또 이제 수련 씨가 작가님.
독립출판. 독립출판. 그 경험이 있죠.
네.
독립출판물은 제가 2015년인가? 대학교 때 그 돈으로 벌어서 캐나다 어학연수 갔다 왔거든요.
엄청난 작가님이잖아.
지금 독립출판 그 시장이 꽤나 커졌잖아요.
독립서점 전문 출판사도 많고 서점도 많이 생기고 그래서 몇 부를 팔았길래 캐나다를 간 거예요?
그쵸? 응, 응. 여기 제가 진짜 좋아하는 독립출판물계의 그 베스트셀러 대표 작가님 있어요.
네.
이게 최일수 작가님인데 사랑의 몽타주, 사실 이것 때문에 출발 시작점이 아마 이 책이었을 거예요. 여기는 매거진.
제가 국제도서전에 코너가 있었거든요.
응.
잡지 코너가. 모든 잡지를 정말 다 총망라한 것 같았는데 거기에 없는 잡지들도 여기에 큐레이션 돼 있더라고요.
아, 저는 약간 부쿠가 좋은 이유가 대형 서점에는 출판사 책만 있잖아요.
네.
그리고 또 작은 책방에는 뭐 독립 출판물만 있거나. 근데 여기는 대형 출판사 이런 책도 있고 그다음 독립 출판물도 있고 매거진도 있고 그리고 우리가 좀 문구도 있고 커피도 팔고 차도 팔고 이러니까 올 때마다 뭔가 새롭고 다음이 또 기대되죠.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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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리님은 어떠셨어요?
저는 큐레이션도 되게 풍성하게 되어 있는 것도 장점이고 또 여기 위치가 인사동 한가운데 있잖아요.
응. 응, 응. 응, 응.
전시회도 보고 책도 보고 맛집도 갔다가 차도 한잔하고 이렇게 하기가 너무 좋은 위치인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응, 응.
진짜 목을 잘 잡은.
터를 잘 잡았다고. <laughs> 그죠? 책이라고 하면 되게 어렵게만 느껴지는데 또 이런 공간에 있으면 또 되게 익숙하고 친근하게 느껴져요. 응.
아늑함 또 이렇게 노랗게 조명도 있고 자리도 있고 그래서 네, 한번 꼭 와보셨으면 좋겠네요.
맞아. 너무 좋아요. 좋아요. 이제 부쿠서점 다 봤어요.
냉. 냉.
출판사에서 일하면 약간 책을 맨날 맨날 보니까 좋아했던 책도 약간 싫증 날 수도 있는데 또 역시나 서점 오니까 책에서 오는 좋은 에너지, 기충전을 또 하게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밥을 먹고 싶어요.
아까부터 계속 배고프다고.
<laughs> 마음의 양식도 좋지만 몸의 양식을.
<laughs> 하지만 잠깐만요. 이벤트가 있습니다. 아까 저희가 소개한 책들 있죠?
이벤트. 김동영 작가님의 천국이 내려오다, 그리고 정여울 작가님의 나를 돌보지 않는 나에게.
두 권 중에서 읽고 싶으신 책들, 왜 읽고 싶은지, 이거여야만 하는지 이런 것들 적어주시면 제가 뽑아가지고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서울서점 되게 핫한데 많은데 가보고 싶어 가보고 싶어 하는 것들을 댓글로 알려주시면 제주도?
알려주시면 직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동네 산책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우와, 구독, 댓글 달기 <laughs> 해주세요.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알림 설정, 오예! 4종 세트 다 해주시면 저희가 큰 힘이 됩니다.
다음 동네 산책에서 안녕.
만나요. 안녕. 부쿠가 큐레이션 서점이잖아요.
큐레이션.
큐레이션. 저 영문과예요. <laughs> TMI, TMI.
몰랐어.
아, 진짜로?
몰랐어.
큐레이션.